안녕하세요, 윤호티비입니다. 오늘 콘텐츠는요, 좀비 죽이기 게임인데요. 저번에 이거, 오. 어디 가네? 이 게임을 하려 왔는데, 재밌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래가지고 또 한번 하러 왔습니다. 이번엔 좀 까다로운 맵들이 많네요. 이것도 까다롭고, 이거 제가 못하죠, 잘. 저는 이걸 가져가겠습니다. 노래 바뀌었다. 뭐야, 렉 걸렸어! 또 뭐야! 뭐야. 또 왔어. 잠깐. 걸려. 어. 나가, 이거 미쳤다. 오케이. 노래 참 좋죠, 여러분. 그럼 언제 이렇게 영상 많이 올라왔지? 뭐야, 이거. 그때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네? 아이고, 잠깐만요, 여러분들. 할 일이 있어가지고. 뭐야, 나 혼자 왔어? 사실 이 게임 아닙니다. 제가 진짜로 할 게임은 다른 겁니다, 여러분. 뭐냐고요? 기대하세요. 쾅! 자, 여기에 있습니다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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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잠깐만. 잠깐만요, 없어졌거든요. 잠깐만요, 없어졌거든요. 지금 여기 있었는데, 여기 있습니다. 놀이공원 타이쿤. 이 게임을 찾느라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다. 엄청나게 어렵더라고요, 이미 찾느라. 자, 저의 놀이공원 소개하겠습니다. 노래도 쿵쾅 들리고. 오케이. 자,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저의 놀이공원을 소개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이거 언제까지 업로드하냐, 진짜. 뭐 조금 보여드렸어. 갑니다. 우와, 아티오, 아쓰리. 아, 잘했고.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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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. 이렇게 해서 엄청 많이 해가지고 돈과 손님들을 이렇게 많이 모아봤어요. 이건 딱 기다려 올려드려요. 아싸. 자, 출발. 오, 간다, 간다. 이 소리가 나는 게 아니야. 오이. 오, 오, 오. 이런. 왜 쓰레기가 있어? 쓰레기 치는 노래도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됐다. 오. 네, 롤러코스터 보여드리려는 출발하면 안 돼, 롤러코스터. 안 돼. 오케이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 앞에 칸에 타야 하는데. 에이, 까비. 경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. 이제 예쁜 경치. 자, 내려가겠습니다. 1, 아, 2, 아, 3. 오! 오, 오, 오. 제 첫 번째로 만든 놀이기구, 첫 번째로 만든 여기 놀이동산 롤러코스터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두 번 있습니다. 자, 이건데요. 이 자식 사용. 기다려봅시다. 누군가 타야 하거든요? 이거? 제발 누구라도 타라. 타러 가나? 타러 가나? 안 타러.
타고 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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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 좋았어. 자, 준비해 주시고요. 아, 누군가 빨리 와야 하는데. 아, 언제 오는 거야? 기다려봐라, 삐리삐리. 오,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, 이 방송은 딱 이런 롤러코스터 놀이기구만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자, 이렇게 등등의 놀이기구가 있는데 일단 한 명밖에 없어요. 자꾸 올라갑니다. 1, 2, 3. 오, 여기서 딱 세 개, 딱 빠르게 딱딱 가야지 최고인데. 좀 더 좀 느리게, 안정하게. 이런 놀이기구입니다. 자, 아, 이게 놀이기구라고 해야 하나? 어린이용 놀이기구인데 이건 너무 느려서 시간이 좀 그렇게. 자, 제가 아까 저 빠른 보여줬죠? 여기 저 초록색 놀이기구 왜 이거입니다. 저걸 두 번째로 만든 놀이기구죠. 보여드릴게요. 점프. 빨리 뭐이 하는 또. 자, 먼저 관전이에요. 돌리는 거. 아니, 사람이 준비하고. 오. 이게 처음에는 이게 아무도 안 타다가 좀 시간이 지나면 다 타요. 가격이 비싸면 더 잘 안 타고. 제 전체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저기 또 저는 계속 탈 겁니다. <laughs> 자, 1, 2, 3, go!
자, 이런 거 좀 아까워가지고 돈 더 쓰려 했었는데 돈이 부족해서 못 만들었어요. 해적선 사람들 많이 타고 그러니까네 다 소개하려면 한 2편, 3편 정도 만들어서 하니까 이건 소개하지 말고 딱 보여드리기만 할게요. 제가 저기 그 첫 번째로 만든 증기연차 롤러코스터 어린이용입니다. 다른 것도 만들 건데 다른 거는 뭐 먼저 제작 가서 놀이기구 선택, 이론이 관람차! 여러분 관람차 완전 타야죠. 근데 여기 좋겠다. 자, 순간이동. 또 괜찮은데? 그쵸, 괜찮아. 오케이, 설치! 오케이. 출구를 선택해야 합니다, 이제. 손님들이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어디로 왔지? 이쪽으로 자, 이제 이 사람 표시를 누르고 대기줄, 뭐야. 자, 사람 표시 누르고 대기줄. 더 만드는 도 찍을 테니까요. 끝까지 봐주세요. 됐으면 뭔데? 뭐야, 이 쓰레기 놓은 거 엄청 많이 버려놨네. 이 손님들, 이 쓰레기 많이 버리시면 안 돼요. 쓰레기 누가 벌써 3개 버렸네. 이럴 때는 음식 표시 누른지가 아니야? 어디지? 이건가?
저기 열차 오네요. 어린이용이라 가지고 많이 느리거든요. 사람들을 딱 표시하면 이렇게 왜 날 쳐다보죠? 너랑 이게 제가 어린이용 이름으로 나중에 적을 거예요. 여기 있다, 관람차. 제 관람차를 터치할게요. 왜 안 돼? 아, 왜 안 되냐고! 아, 저 이렇게 하지 말고요. 제작을 누르신 뒤에 놀이기구를 딱 하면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 갑니다. 그 다음에 점검이랑 열기 중에서 점검은 계속 돌아가는 거고, 근데 사람들이 안 타요. 열기는 사람들이 타죠. 그래서 저는 열기를 갈게요. 이 쓰레기통이 왜 없으면 거의 손님 사람들이 딱 클릭하면 뭐 이렇게 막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냐고 이렇게 막 뜰 거예요. 자, 저희 놀이공원의 관찰 재밌었으면 네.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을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